제천의 고산사 주소는 충북 제천시 덕산면 월악로 구길에 백십삼. 이 고산사는 팔백칠십구 년 헌강왕 오 년에 도선국사가 창건했다고 하나 그 뒤의 역사는 전하지 않으며 고려초에 대경국사가 중건을 했다고 합니다. 천구십육 년 숙종 일 년에 송계선사가 중창을 했으며 천구백이십 년에는 호암 스님이 중수하였으나 육이오 전쟁으로 중요 전각들이 소실이 되었고 문화재와 유물도 같이 없어졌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월하스님이 삼성각과 요사를 중건을 했으며 천구백구십 년 광복선원을 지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응진전을 복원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응진전에는 관세음보살을 주불로 봉안하고 좌우에 세 분의 나한상을 안치하고 있으며 이 석조 나한상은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편으로 상당히 중요한 문화재적 자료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고산사 주차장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광복선원인 듯합니다. 여기 나무 뒤에 요사체가 숨겨져 있죠. 이것도 요사체입니다. 나한전입니다. 예, 관세음보살이 주불로 좌우로 각각 세 분의 난상이 모셔져 있죠. 이 모습은 어, 난전의, 난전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삼성각이죠. 그 요사와 나한전 중간에 있었습니다. 이분은 칠성단입니다.
아따야 서버 저거라 독다야 서버 성거슨나네 오따나야 사바하이 바라 우타다라야 서보 밤마사깐나이사시제타 아린나인나야 서보하이마여라 잘마이야 산나야 서보
독성단이죠. 나번존자입니다. 산신단이죠. 이 기구는 삼성각 내부의 모습입니다. 삼성각과 바로 붙어 약사전이 있었습니다. 뒤쪽 부분에. 그 약사여래불인데 탱화로 모셔져 있었습니다.
아무라단야 따라라야 나무걸려 바루 이제 세바라야 사보 아무라단야 타라라야 남마갈야 바루 이제 세바라야 사바
이날이 초하룻날이어서 이제 초하루 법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무라단야 따라라야 마갈야.
오늘은 여기, 여기까지.